안녕하세요. 집들이음식 이십 년차 스피드가정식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저희 회사의 오 인분 육절판을 십 인분 구절판 두 접시로 만들어 보았는데요. 오늘은 육절판과 구절판 중심에 꽃장식을 하여 활용점정을 완성해 볼게요. 재료는 홍고추와 쑥갓잎입니다. 이렇게 간단한 재료가 음식을 얼마나 예쁘게 변신시키는지 볼까요? 쑥갓잎은 끝부분을 이렇게 손으로 잘라주세요. 옮겨 놓고요. 그 다음에 적당한 부분에 모양을 살려서 잘라야 되겠죠. 됐고요. 자, 요건 혹시 모르니까 큰 것도 한번 잘라볼까요? 크게. 이렇게 하고요. 꽃잎이 마르지 않게 물을 살짝 해주는 게 좋아요. 홍고추는 이렇게 가느다란 고추보다는 이렇게 통통한 고추가 좋아요. 왜냐하면 잘랐을 때 이 부분이 빨간색이 많이 나타나거든요. 홍고추 끝부분을 이 밀리미터 두께로 썰어주세요. 끝부분을 이용하는 이유는 고추의 중심 부분이 살이 있어서 빨간색이 많이 나타나기 때문이에요. 보세요. 중심 부분이 막혀 있어서 빨간색이 많이 보이죠? 고추의 중간으로 갈수록 이렇게 가운데 빈 구멍이 많이 생기지요. 테두리만 빨간색이 나타나기 때문에 꽃 느낌이 별로 안 나요. 그래서 홍고추의 끝부분을 사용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육절판의 쌈무 위에 자른 쑥갓잎을 마주보게 얹어주시고요. 이때 쑥갓잎이 딱 맞거나 겹치도록 얹어주는 거예요. 저희도 초창기엔 구절판 꽃장식을 이렇게 했었네요. 이렇게 잎이 떨어져 있으니까 덜 예쁘지요. 그리고 그 위에 썰은 홍고추를 살짝 얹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위치가 흩어지지 않도록 위에서 지그시 눌러주세요. 어때요? 하얀 쌈무에 초록잎의 빨간 꽃이 선명한 색 대비로 아주 예쁘지요? 밋밋한 육절판에 작은 꽃잎 하나 심어주니 이렇게 화사하게 됐어요. 이번에는 똑같은 요령으로 구절판을 장식해 볼게요. 예쁜 쑥갓잎을 가운데 자, 마주보거나 살짝 겹쳐주는 게 좋다고 했어요. 이렇게 살짝 겹쳐주고 빨간 고추를 얹어서 위치를 잡아주도록 지그시 눌러주라 그랬죠. 야, 이게 이제 촛불이기 때문에 이 쑥갓잎이 이렇게 달라붙어 있을 거예요. 잘.
쌈무에 비해서 고추가 너무 작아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할까요? 고추를 키우고 싶을 때는, 자, 이거 빼줄게요. 아까 왜 큰 꽃잎이 있는데 이거는 가운데가 비었다 그랬잖아요. 여기에 작은 꽃잎을 이렇게 사이에 넣어서 가운데 넣어주면 꽃이 커졌죠? 가운데는 메꿔지고. 어렵지 않아요? 어때요? 육절판과 구절판을 예쁘게 하는 아주 쉬운 꿀팁을 아셨지요? 쑥갓잎 외에 미나리 잎을 사용해도 아주 예쁘고 잎 모양을 다양하게 응용하셔도 되겠지요? 다음에는 동태전을 만들어 위에 꽃장식하는 놀이를 해볼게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